진짜 이분이 곰탕 보이스란 수식어만큼이나 마음도 따뜻하고 진한 뭔가 진국 가수입니다.
네.
자, 이분이 또 이 뜨거운 이 여름을 시원하게 한번 무대로 날려주신다고 하는데요. 자, 홍자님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
잡힐 듯 잡히지 않는 사랑이 너무 아쉬워. 다가가면 더 멀어지는 사랑 참 힘드네요. 참을만 해요. 괜찮아요. 힘들면 좀 어때요? 사랑을 잊은 아픔보다 참는 게 더 쉬워요. 들리나요 사랑아, 내 슬픈 사랑아, 보이나요 사랑아, 내 아픈 사랑아. 참을만 해요. 괜찮아요. 힘들면 좀 어때요? 사랑을 잊은 아픔보다 참는 게 더 쉬워요. 들리나요 사랑아, 내 슬픈 사랑아, 보이나요 사랑아, 내 아픈 사랑아.
사랑아 내 아픈 사랑아 사랑아 내 아픈 사랑아 사랑 참 힘드네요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대한적십자사 헌혈홍보대사 홍자입니다. 안녕하세요.